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오늘 아주 기분 좋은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임영님이 2025년 9월 월간 핫스테이지 1위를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하이어 SNS에서는 축하드립니다. 임영님의 열정이 드디어 빛나는 성과로 이어진 순간 영시대의 응원으로 완벽하게 완성되었습니다. 임영님의 순간을 영원처럼 무대가 2025년 9월 최고의 무대로 선정됨과 동시에 2025년 연간 핫스테이지 후보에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라는 메시지와 함께 임영님의 멋진 화보 사진을 전했는데요. 9월 월간 핫스테이지 1위라는 한글 아래 영문으로도 동일한 내용을 전했네요. 특히 1282회차 위너라는 표기와 함께 임영님이 지난번 SBS 인기가요에서 순간을 영원처럼을 부르는 모습의 사진도 올라왔는데 하이어 월간 트로피 사진도 함께 올라왔습니다. 지난번 주간 트로피보다 훨씬 웅장하고 특별해 보였는데요. 전체적으로는 화이트톤이었네요. 그러면서 우승자 특전으로는 월간 핫스테이지 우승 혜택으로 강남대로 초대형 전광판 광고와 1등 트로피가 주어진다며 광고 일정은 2025년 11월 21일부터 11월 23일까지 3일 동안인데 이 눈부신 성취는 영시대의 변함없는 사랑과 응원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결과라면서 영시대 여러분, 앞으로도 임영님과 오래오래 함께하자는 내용을 전했습니다. 이번 월간에 이어서 연간 핫스테이지도 임영님이 1위를 달성해서 놀라운 포스를 제대로 보여주면 좋겠네요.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임영님의 SBS 인기가요 월간 하이어 우승 소식으로 시작해 그 밖에 하루 동안 전해진 다양한 임영님 관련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기록 소식입니다. 임영님이 10월 20일부터 10월 26일까지 집계된 10월 3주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30만 5,733표를 획득해 1위를 차지했는데요. 이로써 임영님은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239주 연속 1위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임영님은 스타에 대한 실질적인 팬덤의 규모를 가늠할 수 있는 좋아요에서도 가장 많은 3만 189개를 받았는데요. 투표 이상의 의미가 담긴 이 수치는 오랜 시간 한결같이 임영님을 응원해온 영웅시대의 마음이 고스란히 반영된 결과로 자랑스러운 임영님 존재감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캐릭터콘 소식입니다. 오늘 임영님 공식 카페는 물론 여러 SNS를 통해서 임영님의 캐릭터콘 출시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아티스트 임영웅 캐릭터 이모티콘, 영웅이의 캐릭터콘 2 출시 안내, 2025 10월 29일 수요일 10시 AM 카카오톡 이모티콘 스토어에서 만나요 라는 게시글과 함께 임영님의 캐릭터콘 일부를 소개해 주었습니다. 인스타그램에는 답장을 보낸 지 배경음과 함께 카톡 도착 효과음들이 들렸는데요. 지난번 청음회에서 전해진 답장을 보낸 지 이모티콘과 같은 느낌으로 예쁘고 깜찍하게 만들어졌습니다.
먼저 살구색 배경에 임영웅님의 캐릭터콘2 출시라는 표기와 함께 2025년 10월 29일 수요일 오전 10시에 발매된다는 고지로 시작한 영상은 임영웅님의 예쁜 캐릭터 이모티콘이 연속으로 올라오며 귀여움을 더했는데요. 가장 먼저 디제잉을 하는 임영웅님 모습으로 얼씨구 이모티콘이 전해졌는데 우리 별빛님들 기분 좋을 때 이 이모티콘을 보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응원봉을 든 영웅이 캐릭터가 하늘색 영웅시대 교복을 입고 내가 응원해 라는 메시지를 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히어로 슈퍼맨 복장을 한 영웅이 캐릭터가 나만 믿으라며 손을 흔드는 모습, 그리고 마지막은 참 잘했어요 도양처럼 노란색 마크에 최고라는 미소 짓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행복한 하루를 보내시라며 들꽃과 함께 화분에서 얼굴을 빼꼼 내미는 임영웅의 귀여운 모습이 아주 인상적인 게시물이었는데요. 팬들은 임영웅 캐릭터는 사랑이라며 드디어 귀염둥이를 톡에서 볼 수 있어서 얼씨구 좋다면서 수요일에 만나요 귀요미들 기대 만땅이에요. 웅티콘 너무나 기대되고 임영웅 사랑해요 응원합니다 라는 반응들을 전했습니다. 한편 언론에서도 해당 내용을 일제히 보도해 주었는데요. 탑스타뉴스 장지우 기자님은 임영웅 귀여움 장착 완료, 영웅의 캐릭터콘2 출시, 아기자기함 한 스푼 더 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는데 팬들에게 따뜻하고 다정한 인사를 건네는 슈퍼스타 가수 임영웅이 이번에는 귀여운 영웅이와 함께 우리들의 일상 속으로 한 걸음 더 깊숙이 들어왔다며 팬들의 일상 대화에 아기자기한 힐링을 선사할 예정이라면서 27일 임영웅 공식 SNS를 통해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팬들은 폭발적인 반가움으로 물들었다면서 너무나 귀여워 미칠 것 같아, 웅티콘 너무나 기대되웅 같은 재미있는 반응이 이어졌는데 이모티콘 하나만으로도 웃음과 설렘을 주는 임영웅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다시 한번 실감하게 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영웅이의 캐릭터콘2는 임영웅의 공식 캐릭터인 영웅이를 중심으로 새롭게 구성됐는데 아기자기한 표정과 다양한 상황별 감정 표현이 더해져서 한층 더 다채로운 감성을 담았다며 특히 건행, 얼씨구, 내가 응원해 등 임영웅을 상징하는 문장들이 카카오톡 대화 속에서도 센스있게 전해지도록 디자인되었고 이 이모티콘 덕분에 별빛분들의 일상대화가 더욱 따뜻한 응원과 미소로 물들 것이 분명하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임영웅의 캐릭터 영웅이는 이미 이모티콘을 넘어서 인형과 피규어로도 확장되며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 이는 임영웅의 브랜드 가치와 별빛분들을 향한 진심 어린 소통이 고스란히 담긴 중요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다면서 이번 2탄에서는 영웅이 특유의 귀여움이 더해져 재치있는 포인트가 반짝이며 보는 이로 하여금 자연스럽게 미소 짓게 만든다면서 카카오톡 이모티콘 스토어에서 공개될 영웅이의 캐릭터콘2는 단순한 감정 표현 도구가 아니며 임영웅의 감성과 별빛분들의 팬심이 오가는 또 하나의 특별한 소통 창구로 대화 속의 짧은 문장 하나가 누군가의 하루를 따뜻하게 감싸 안아줄 수 있다는 임영웅의 깊은 믿음이 이 이모티콘 속에 담겨 있다고 기사를 마무리했습니다.
다음 뉴스는 칼럼 소식입니다. 탑스타뉴스 우주환 기자님은 임영웅의 말과 태도에서 묻어나는 진정한 다정함이 그의 음악과 삶을 통해서 증명되고 있으며 이는 팬들에게 깊은 위로와 삶의 중심을 찾아주는 강력한 힘이 된다는 분석 내용을 담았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좋은 삶은 좋은 하루의 반복으로 완성되고 그리고 그 하루를 만드는 것은 바로 다정함이라고 하는데 이해인 수녀님의 저서인 다정한 사람이 이긴다에서는 그 다정함이란 뻔한 말을 할 줄 아는 사람이라고 정의한다면서 감사합니다. 덕분이에요. 좋았습니다. 사랑해요. 미안합니다. 제 탓입니다. 많이 배웠습니다. 존경합니다. 이런 말을 특별하게 만들어서 우리 마음속에 새겨주는 사람이 바로 임영웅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임영웅의 트레이드마크가 된 건행을 전하며 임영웅은 늘 덧붙이는 말은 너무 평범한 말이지만 이것보다 좋은 말은 없는 것 같다면서 처음 들었을 때는 너무 평범해 보였던 이 인사말이 이제는 임영웅과 별빛분들의 마음을 나누는 상징이 되었다고 전해주었습니다. 그러면서 말은 관계를 만들고 말투는 사람을 남기며 대화의 온도는 마음에 남는다면서 임영웅의 말은 늘 우리 마음속에 깊이 남는다고 전해주었네요. 그리고 임영웅의 따뜻함은 시도 때도 없이 불뚝 떠오르는데 어떤 날의 영상 한 장면으로 그때의 표정과 공기까지 함께 떠오르게 한다면서 그 모든 따뜻함이 봄날의 햇살처럼 굳은 마음을 녹이고 복잡했던 생각을 잘 정돈시키며 우리를 웃게 만든다면서 임영웅의 말에는 조용하지만 정말 강한 힘이 있다고 전해주었네요. 그러면서 진정한 인간관계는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말처럼 임영웅의 부드러운 말과 태도는 형식적인 친절이 아니며 그것은 이해와 존중의 표현이면서 그 모든 것이 그의 노래 속에 고스란히 스며들어 있다고 전해주었습니다. 결국 임영웅의 다정함은 놀라운 숫자로도 증명되고 있는데 공식 유튜브 채널은 누적 조회수 30억 4천만 뷰를 돌파했고 사랑은늘도망가 영상은 1억 뷰를 넘어섰으며 또한 그는 골든디스크 파워하우스 40에 선정되어서 한국 대중음악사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중에 한 사람으로 기록됐다며 이 모든 수치는 꾸준함으로 이룬 결과이자 임영웅의 다정함이 만들어낸 또 하나의 특별한 기록이라고 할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임영웅의 다정함은 마치 체온과 공기의 경계선에 머무는 온도와 같은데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지만 늘 일정하게 존재하며 손만 뻗으면 닿을 만큼 가까이 있지만 결코 부담스럽지 않게 우리 곁에 묵묵히 머무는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이러한 임영웅의 다정함은 상대의 감정 온도를 먼저 읽는 배려에서 비롯되는데 감정을 앞세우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마음을 표현하며 그래서 임영웅의 말 한마디는 활활 타오르는 불꽃이 되기도 하지만 그보다 더 강력한 공기 중의 햇살과 같다면서 타지 않게 꺼지지 않게 그러나 분명히 느껴지는 얼어붙은 겨울을 녹이는 봄 햇살처럼 우리 마음속에 스며든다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임영님의 다정함은 그의 노래 속에서 화려한 꽃처럼 피어나는데, 비가 와서는 이별의 아픔을 그리움으로 승화시키고 사랑은 늘 도망가에서 애틋한 여운, 다시 만날 수 있을까의 기대와 설렘, 그리고 그 모든 것이 감정의 온도를 그래프를 그리듯 잔잔히 흐른다고 전해주었습니다. 특히 최근 공개된 정규 2집 녹음 비하인드 영상은 그 다정함이 어디로부터 와서 또 어디로 향하는지를 정확하게 보여주는데, 임영님은 녹음 중에도 팬들이 들으면 좋아할 것 같다, 같이 부르기 쉽게 바꿔보자, 콘서트에서 함께하면 재밌을 것 같다며 늘 별빛분들을 먼저 생각했다면서 무대에서 팬들과 함께 부르는 모습을 상상하고 가사 한 줄조차 팬들의 입장에서 다시 점검하는 임영님의 모습은 다정함이 이긴다는 말을 현실로 증명하고 있다면서, 그래서 그의 음악은 임영웅 노래이자 동시에 영웅시대의 노래를 담은 소중한 기록이 되었다고 극찬해 주었습니다. 특히 임영님의 다정함은 세대를 넘어서 확산되고 있는데, 팬덤 영웅시대는 10대부터 100세까지 정말 폭넓은 연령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중장년층 팬덤이 중심이지만 그 음악과 메시지는 점차 젊은 세대에도 스며들고 있다면서 임영님의 진심은 세대와 세대를 잇는 다정함의 언어가 될 것이라고 전해주었습니다. 이렇듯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임영님은 붕 떠있던 우리의 두 다리를 다시 땅바닥에 닿게 하여 그의 목소리와 시선, 말 한마디는 들뜬 마음을 현실로 끌어내리고 방향을 잃은 생각을 제자리에 놓는다면서 임영님의 다정함은 우리들의 삶에 굳건한 중심을 찾게 만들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임영님 노래는 달콤하고도 씁쓸한 청춘의 감정을 소환하고 가슴 시린 이별의 아픔조차 아름다운 기억으로 남게 하는데, 때때로 젊은 임영님에게서 진짜 어른스러운 어른을 만난다면서 진짜 어른은 상대의 마음을 다루는 법을 아는 사람으로 어린아이처럼 맑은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되 어른처럼 책임지고 실천할 줄 아는 사람, 임영님의 눈빛과 행동은 말의 디테일 속에서 사람 임영웅이 걸어온 살아온 시간과 삶의 고스란히 보인다는 말로 기사를 마무리해 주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웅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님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